이강인 선수의 나폴리 이적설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파리생제르망이 이강인 선수에 대한 어느 정도 구체적인 이적료, 원하는 이적료가 좀 나왔거든요. 르키프의 보도에 따르면 나폴리가 이강인을 계속해서 눈독을 들이고 있다. 파리생제르망은 나폴리와 협상을 하기 전입니다. 아직까지. 그리고 일단 이강인 같은 경우에도 파리생제르망이 완벽하게 협상을 하도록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이강인을 어떻게 내보낼 것이냐, 어, 이강인에 대한 이적료 이런 것들을 지금 파리생제르망도 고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제부터 나오는 소식이 곤살로 하무스와 이강인 두 명의 선수는 파리생제르망 내부에서도 떠나는 것이 허용이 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에 후반기 들어서 경기에 좀 많이 못 나오고 있고 적절한 가격에 이강인을 판매할 의향이 파리생제르망이 이제는 있다. 여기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적절한 가격이거든요. 근데 이 적절한 가격이 얼마냐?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으로 올 때의 이적료가 이천이백만 유로예요. 한화로 따지면 삼백사십삼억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탈리아 쪽에서 나오는 금액, 코리에레 쪽에서 나온 거거든요. 공신력이 꽤나 높은 곳이죠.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현재 이강인을 나폴리는 계속해서 노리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에도 나폴리의 만나 디렉터가 이강인을 영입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일월달 겨울 이적 시장에서도 흐비차의 영입 과정에서 이강인에 대한 제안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도 파리생제르망이 이강인에 대한 나폴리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지난 여름에는 오시멘을 파리생제르망이 영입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나폴리 입장에서는 오시멘을 떠나보낼 때 그러면 이강인을 달라, 이적료를 우리가 이만큼 받을 걸 조금 줄여서 받을 테니까 이강인을 달라 였는데 거절당했고, 겨울에도 흐비차를 보낼 때 흐비차의 이적료를 줄여줄 테니까 이강인을 달라 했는데 거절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그 파리생제르망 내에서 이강인이 하고 있는 역할이 있었거든요. 전반기에는 뭐 주전이나 마찬가지고 후반기에도 어떤 선수 한 명이 안 나오면 이강인이 어디서든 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강인을 안 팔았던 거죠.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이강인을 판매할 상황이고 엔리케 감독의 계획에서 벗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강인은 현재 판매 대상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강인의 이적료가 현재 꽤나 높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파리생제르망 입장에서도 이강인 선수가 가치가 없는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이강인의 판매로 얻고 싶은 파리생제르망의 이적료는 사천만 유로. 사천만 유로면 한화로 따지면 육백이십오억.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가 영입됐었던 이천이백만 유로의 거의 두 배가량 되는 금액이죠. 육백억가량의 금액 정도는 받아야 이강인을 떠나보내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협상의 의지는 있습니다. 이강인을 오른쪽 측면에 현재 나폴리는 영입을 하고 싶어 하는데 그런 과정에서 파리생제르망이 원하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지금 데 라우렌티스, 나폴리의 회장은 파리생제르망에게 이적료를 할인해달라. 그리고 지금 이 파리생제르망과 이제 나폴리의 관계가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현재 나폴리와 파리생제르망이 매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나세르 켈라이피 구단주와 그리고 데 라우렌티스 구단주가 어느 정도 이적료 협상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파리생제르망도 이강인에 대한 이 가치를 쓸모없는 선수, 그리고 이강인을 그냥 판매해버리는 선수, 어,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이적 시장을 보면 이제 판매를 할 때 특히나 뭐 맨유 같은 경우를 보면 이 선수의 가치가 어느 정도 있는데 어, 팀에서 쓸모가 없으니까 가치를 그냥 깎은 다음에 이제 판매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빨리 처분하기 위해서. 그런데 파리생제르망은 그 정도가 아니다. 기본적으로 이강인은 우리 팀에서 하고 있는 역할이 있고, 그리고 당장 전반기에는 주전급 자원이었고, 그리고 이제 사실 후반기에는 두에가 갑자기 치고 나오면서 이강인 선수가 밀린 거잖아요. 그런데 다음 시즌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이강인의 장점은 두에가 안 나올 때, 뎀벨레가 안 나올 때, 흐비차가 안 나올 때, 네베스 비티냐가 안 나올 때, 파비안 루이스가 안 나올 때 어디서든 뛸 수 있는, 그러니까 뭐 흔히 말하는 후반기에는 로테이션 자원의 역할인데, 그 로테이션 자원의 퀄리티가 사실은 이 빅클럽들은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죠. 아, 우리 팀의 로테이션 자원이라고 해서 아예 실력이 떨어지는 선수를 둘 수는 없어요, 빅클럽은. 그렇기 때문에 로테이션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일정 수준을 충족하는 그 선수가 바로 이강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강인의 역할이 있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팔 이유가 없다. 그래서 파리생제르망은 이강인을 영입했던 금액의 두 배가량을 받고 팔고 싶다라는 거고, 뭐 나폴리는 거기서 협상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마도 나폴리가 어느 정도는 이 이강인의 이적 사가에서 돈을 쓸 예정입니다. 왜 그러냐? 가장 중요한 건 콘테 감독에게 이적료를 쓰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콘테 감독이 떠나기로 했던 게 왜 떠나기로 했었냐면, 지난 겨울 이적 시장 때 흐비차가 팀을 떠났어요. 중간에 갑자기 우승 경쟁을 하는데. 그래서 콘테가 화가 나서, 아니 우승 경쟁을 하고 있는데 흐비차를 팔고 영입도 없으면 나는 나가겠다. 그래서 이제 데 라우렌티스랑 싸웠던 거거든요. 그런데 우승을 한 다음에 데 라우렌티스가 너의 연봉도 올려주고 팀의 연봉도 올려주고 이적료도 쓰겠다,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받은 다음에 콘테가 잔류를 했거든요. 너무 무리한 요구도 아니었고 팀의 연봉도 너무 작으니까 선수 영입이 이제 안 된다. 그래서 선수단 연봉도 이십 퍼센트 올려달라. 그리고 흐비차, 오시멘 판매했던 이런 금액들을 이적료로 쓰게 해달라. 그게 약 일억 오천만 유로 정도 돼요. 그 정도의 금액을 그래도 쓰게 좀 해달라 아, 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콘테 감독이 원하는 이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름이 바로 처음은 데브라이너고요. 그 다음에 데브라이너 다음부터 영입하고 싶어하는 선수, 릴에서 뛰고 있는 제그로바, 아인트호벤의 노아랑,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강인까지 있다. 공격 라인에 노아랑 제그로바, 이강인 세 명의 선수를 영입할 예정이고, 콘테 감독을 남겼던 이유가 이런 이적 시장에 대한 지원이었으니까 아마 이런 선수들을 영입할 때 지원을 해줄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강인을 지금 원하고 있는 이유가 팀의 방향성과도 연관이 돼 있어요. 어떤 거냐면 아무래도 나폴리는 좋은 선수를 영입한 다음에 좀 키워서 판매를 하거나 좀 저렴하게 영입을 해서 성적을 내는 그런 구단이잖아요. 김민재 선수가 있을 때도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선수를 위주로 이제는 스쿼드를 구성하겠다. 현재 나폴리가 삼십 세 이상 주전 선수가 일곱 명인데 현재 시장 가치가 오천만 파운드를 넘는 선수는 맥토미니와 부온조르노 두 명뿐입니다. 그래서 이 스쿼드를 개선하기 위해서 나폴리의 목표는 최소 네 명에서 다섯 명의 선수를 영입하는데 천구백구십구 년생부터 이천삼 년생까지 어린 선수 위주로 영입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파리생제르망이 했던 거랑 좀 비슷한 결이죠. 파리생제르망도 네이마르, 메시, 음바페 이런 선수 내보내고 젊은 선수 위주로 이제 팀을 구성을 새롭게 했잖아요. 그 다음에 성적을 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폴리도 이제 유망한 선수, 어느 정도는 이제 나이도 좀 젊은 선수, 에너지 레벨 높은 선수, 이런 선수를 영입할 예정이다. 이제 이강인 선수가 나폴리로 가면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일단 이겁니다. 데브라이너가 지금 나폴리로 이적이 거의 완료가 되기 직전이에요. 이번 주 내로 데브라이너가 나폴리로 와서 메디컬 테스트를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공식적인 이적 발표, 영입 발표는 데브라이너가 나폴리에 와서 이제 도장을 찍은 다음에 바로 발표가 될 예정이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라는 거거든요. 어, 이강인 선수가 추구해야 되는 목표가 데브라이너 같은 선수잖아요. 데브라이너가 열심히 뛰고 중앙과 측면을 모두 다 소화하고 그러면서 playmaking까지 가능한 찬스 메이킹의 최정상에 있는, 사실 데브라이너는 현대적인 공격형 미드필더의 거의 뭐 정점에 있는 선수예요. 옛날에는 이제 좀 볼을 소유하고 많이 활동 반경을 안 가져가도 이 선수를 기점으로 패스를 뿌려주는 이런 선수였다면, 데브라이너가 현대적인 공격형 미드필더라는 게 측면과 중앙을 오가면서 활동 반경도 넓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강인 선수에게 아무래도 매우 큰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나폴리의 전형을 보면 이강인 선수가 아마 뛸 수 있는 자리가 폴리타노 오른쪽입니다. 어떤 식이 되냐? 이강인이 볼을 잡았을 때 폴리타노가 볼을 잡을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잡으면 디로렌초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박스 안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앞쪽에서 루카쿠, 맥토미니가 뛰어가고요. 여기서 앙귀사까지 박스 안으로 갑니다. 그럼 여기서 이강인이 크로스 올려주는 혹은 패스를 뿌려주는 이러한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하고요. 이렇게 박스 안으로 선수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강인이 수비가 이 선수들을 따라갈 때 가운데로 접고 들어와서 슈팅을 하거나 플레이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이 만들어집니다. 이강인 선수가 나폴리에 가게 되면 챔피언스리그도 병행을 해야 되니까 이제 아무래도 폴리타노와 이강인이 직접적인 경쟁자가 될 텐데, 폴리타노보다는 이강인 선수가 킥이 더 좋고요. 어, 아무래도 찬스 메이킹도 더 잘하고, 기본적으로 폴리타노가 이강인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는 점은 볼을 전진시키는 빠른 전진 능력, 요 정도밖에 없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나폴리에 가면 폴리타노의 자리를 사실은 대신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저 위치에서 제그로바가 오른쪽에 영입이 된다. 그리고 뭐 폴리타노가 나온다. 그랬을 때 이강인을 왼쪽에 보내도 됩니다. 왜냐하면 왼쪽에서도 콘테 감독은 크로스를 좋아하니까 이강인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크로스잖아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올리베이라도 가운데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수비를 안쪽으로 끌어당기고요. 그럼 이강인이 측면으로 나와서 볼을 받겠죠? 그러면 루카쿠, 맥토미니, 앙귀사, 디로렌초까지 다시 박스 안에 선수들이 들어가면 이강인의 크로스, 이런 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 마요르카에서 이강인 선수가 무리키에게 엄청난 어시스트를 <laughs> 해줬잖아요. 마요르카에서 크로스로만 라리가 전체를 놓고 봐도 가장 많은 찬스 메이킹을 한 선수 중에 하나가 이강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의 크로스, 루카쿠의 헤더, 맥토미니의 헤더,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이강인이 왼쪽에서도 뛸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설명드렸던 데브라이너가 온다. 데브라이너가 오면 아마 뭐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오겠죠, 당연히. 루카쿠랑 투톱처럼 나올 텐데, 이러면 수비할 때는 아무래도 데브라이너가 맥토미니처럼 수비를 안 하니까 이강인 선수가 좀 내려와서 이렇게 수비를 좀 할 겁니다. 근데 보통 측면 공격수가 공격형 미드필더가 수비를 안 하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수비를 해요. 근데 요렇게 이제 움직이는 게 이강인 선수가 이미 마요르카에서 해봤습니다. 마요르카에서도 오 사 일 전형에서 측면 공격수였는데 미드필더 라인에 네 명밖에 없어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수비를 했어요. 이강인 선수가. 콘테 감독도 네 명의 미드필더를 쓸 때는 저런 플레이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에서 했던 것처럼 측면에 있다가 가운데로 들어왔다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역할을 해주면서 데브라이너를 도와주는 수비적인 역할도 수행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수비에서 공격으로 넘어갈 때는 이강인이 데브라이너에게, 데브라이너가 받아서 기다려주면 이강인이 올라올 때 데브라이너가 이강인, 이강인이 크로스, 뭐 이런 식으로 연계 플레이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데브라이너의 이제 아무래도 여러 가지를 보면서 이강인 선수가 배울 수 있다는 것도 매우 큰 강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보면 이강인 선수가 나폴리로 간다는 것이 매우 좋은 상황이고요. 나폴리가 이번 시즌 세리아 우승팀이기 때문에 보강을 할 거니까 김민재 선수가 우승한 다음에 약간 그때 당시에는 스팔레티 감독이 떠나면서 나폴리가 흔들렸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우승을 한 다음에 콘테 감독이 안 떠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콘테 감독에 이미 맞춰져 있는 좋은 전술과 스쿼드에 이강인이 합류를 하게 된다. 그러면 팀의 성적도 당연히 따라올 거고, 그리고 이강인 선수의 역할도 확실히 있고, 여러모로 봤을 때 이강인 선수가 매우 좋은 어, 선택지가 나폴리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콘테 감독도 토트넘을 떠난 다음에는 본인의 욕심을 조금 줄였어요. 쓰리백만 쓰다가 어느 정도 유연함이 생기면서 포백으로 지금 전환을 했고요. 포백에서도 맥토미니를 미드필더 혹은 세컨드 스트라이커 왔다 갔다 하는 굉장히 유동적인 전술을 쓰고 있고, 심지어 측면 공격수가 없을 때는 맥토미니를 왼쪽으로 쓰는 변형적인 사사이도 썼습니다.
그래서 콘테 감독이 토트넘 이후부터는 본인도 이제 전술적인 유연함을 지금 나폴리에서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강인 선수가 이런 유연한 전술을 쓸 때도 전술적으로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측면과 중앙을 다 뛸 수 있으니까. 그러면 콘테 감독이 아마 이강인 선수를 예뻐하면서 출전 시간을 많이 부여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어, 일단은 뭐 파리생제르망도 쉽게 이강인을 떠나보내지 않는다는 입장이니까 일단은 뭐 이강인 선수의 이적 상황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